안녕하십니까. 적폐칼럼 이근철입니다. 경찰이 발행부수 조작 혐의로 조선일보를 압수수색 중입니다. 조선일보의 만행은 깨어있는 국민이라면 잘 알 것입니다. 그런 조선일보가 부수 조작으로 정부 지원금을 받았다는 의혹으로 압수수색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조선일보의 만행이 아닙니다. 김광호 서울경찰청장은 전장연 불법 행위는 지구 끝까지 쫓아가 처벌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장애인 차별 철폐를 위해 활동해온 활동가들은 이렇듯 섬뜩한 발언은 처음 접했을 겁니다. 김광호 경찰청장님은 밤의 대통령이라고 불리우는 조선일보 수사를 어떻게 진행할지 몹시도 궁금합니다. 혹시나 면죄부 수사가 되지 않을까 많은 국민들은 걱정을 합니다. 경찰청장님, 저의 생각이 기우였으면 좋겠습니다. 김광호 서울경찰청장님, 약자에 강하고 강자에는 비굴한 그런 인물은 되지 맙시다. 적폐칼럼 이근철이었습니다.